아버지가 식사하시고 운동을 하고 계셨는데 멀리서부터 가해자 차가 오는 게 보여요. 이제 벽에 붙어서 걸어가셨는데 가해자 차량이 급하게 좌회전을 하면서 아빠랑 부딪혔어요. 바로 멈추는 것도 아니고 좀 더 가다가 이제 정차를 하는데 한 3분 동안 안 내려요, 차에서. 라이트 불빛 때문에 뭐 하는지는 보일 수가 없는데 전 사실 그때 블랙박스 칩을 뺀 거 아닌가 생각을 했거든요.
2024년 12월 26일 밤 전남 화순의 한 굴다리, 평범한 산책이 참극으로 바뀌었다. 차가운 시멘트 위에 남겨진 건 단순한 사고의 흔적이 아니었다. 우연이 아닌 의도된 침묵이었을까. 물처럼 흘러가야 할 진실은 그날 강물처럼 뒤섞이고 흩어졌다. 도대체 그날 밤 남자는 그 더러운 하천물을 왜 마셨을까?
처음에 전화로 이제 아버지가 의식이 없으시니까 가족들 빨리 병원으로 오라고, 아빠가 얼굴이 너무 많이 부어 있었고 몸을 덜덜 떨고 있었어요. 의식은 없으셨고요.
병원은 어떤 입장으로?
그냥 계속 이제 상태가 너무 안 좋다, 고비일 것 같다. 근데 그래도 아버지가 호흡이 있으셨거든요, 자발호흡이. 그것 때문에 계속 희망을 그래도 못 놓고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돌아가시게 되니까 마음이 많이 무너졌죠.
전남 화순천 옆 굴다리에서 교통사고를 당한 박성환 씨. 치료를 받던 박 씨는 입원 3일 만에 사망했다. 슬픔을 안고 화장 절차를 통해 장례를 치른 유가족들은 경찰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는데,
처음에 이제 신고가 늦었다는 거는 돌아가신 직후에 유족 진술하러 갔다가 알게 됐고, 신고를 늦게 했다는 사실 말고 다른 것들은 2주 뒤부터 3달 뒤까지 걸쳐서 조금 조금씩 정보를 알게 됐어요. 가해자가 차 옮기고 내려서 통화하고 주머니에 손 넣고 걸어다니고 하천물 마시고 또 차 옮기고 하천물 마시고 31번 마셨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당황해서 물을 마셨다기에는 저도 봤는데 하천으로 내려갔다가 담 넘어서 올라오고 하는 모습들이 되게 여유로워 보이더라고요. 정말 맨 처음에 물 마시는 장면 한 장면만 봤었거든요, 경찰서에서는. 그때는 목말라서 마신 줄 알았어요. 근데 CCTV 영상 저도 나중에 검찰 송치되고 나서 사고 나고 3개월 뒤쯤에 받아서 봤을 때 이 사람 뭔가 의도를 가지고 물을 마셨구나 생각을 했던 이유가 목이 타서 마셨다고 하는데 횟수도 너무 많았지만 가해자 아내가 현장에 도착하고 나서 하천으로 끌고 가서 물을 마시게 하는 장면이 나와요. 본인이 목이 타는데 왜 아내가 끌고 가서 물을 마시게 하겠어요? 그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사고 직후 신고하지 않고 차에서 나와 아내와 사위를 부른 가해자. 그는 한참 뒤에서야 쓰러진 박 씨를 살펴본 뒤 그대로 방치했다. 사고 발생 후 약 10분이 경과하자 굴다리 밑 하천으로 내려와 더러운 하천물을 퍼마시기 시작하는 가해자. 당시 그가 마신 물의 상태는 화순 주민들에 의하면 상당히 오염된 상태. 가해자는 그렇게 신고하지 않은 상태로 박 씨를 방치했고 약 17분이라는 시간이 그대로 흘러갔다.
과연 저 사람이 사람을 친 직후에 운전자의 행동이 맞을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의심을 할 정도라는 거죠. 사실 우리가 목이 마르면 그냥 저 물이 굉장히 깨끗하다 그러면 입을 거기다 박고 먹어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여기 보면 거의 다 이렇게 말라 있잖아요. 이런 데는 모여 있는 데는 오염 상태가 상당히 심할 거라고요. 근데 이제 그것을 심리적인 압박을 받아서 난 목이 말랐다 라고 하는 것 치고는 또 저 사람이 하는 행동은 그렇게 급박하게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31번 정도를 이 더러운 물을 자기 입안에 집어넣은 것은 그게 목이 말랐다라기보다는 음주 측정에 대비를 했다. 물을 마셔도 불구하면 나오긴 나오죠. 근데 이제 막 입에서 막 썩은 내가 나오고 그러면 뭐 근데 본인 철저하게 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믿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납득하기 어렵죠.
뒤늦게 도착한 가해자 사위의 신고를 받고 현장에 도착한 경찰. 음주 측정 결과 가해자는 음주 상태는 아닌 것으로 판단됐다. 사고 직후 신고를 하지 않은 채 피해자를 방치하고 하천물을 마시는 등 엽기적인 행각을 벌인 가해자. 그에게 의심스러운 부분은 또 있었는데.
처음에 통으로 보여주지는 않거든요. 유족 진술 갔을 때도 부분 부분 가해자가 통화를 하는 장면이 있어서 신고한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사위한테 전화한 거였다. 이 사람이 신고를 좀 늦게 했다. 이 정도 얘기만 들었어서 이제 듣고 나왔는데 발이 힘이 풀려서 바닥에 주저앉아서 계속 울었어요. 왜 바로 신고를 안 했지? 머리 다쳐서 의식이 없는데 요즘 다 알잖아요. 머리 다치면 골든타임 중요하다고 TV에도 하도 많이 나오니까. 근데 왜 바로 안 했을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교통사고가 났는데 자기 가족에게 전화를 하는 그런 상황이 얼마나 될까요? 일단 무조건 사람이 다쳤으면 119, 사고가 났으면 112. 그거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상식 아닌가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결국 자기 사위한테 전화를 했다는 것은 그 순간적으로 자기가 판단하는 거죠. 내가 이걸 112나 119에다가 전화를 하는 것이 나한테 유리할 것인가? 이 뒷짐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여기 사람이 한 사람이 이렇게 쓰러져서 죽어가고 있는데 저 사람의 하는 행동은 전혀 어떤 급박함이라든가 이게 없다는 거죠. 만약에 자기 가족 중에서 누가 저렇게 쓰러져 있는데 저렇게 서 있을 사람이 있을까요?
피 묻은 손을 굴다리 벽에 문지르고 닦는 듯한 행동을 보이며 피해자를 방치한 가해자. 우연의 일치일까? 사고 전 그의 행적을 입증할 가장 중요한 단서인 당구장 CCTV는 고장났고 차량 블랙박스에는 칩이 빠져 있었다. 결국 사건 조사 결과 가해자는 사고 후 미조치와 관련한 도로교통법 위반과 유기치사에서 증거가 불충분하다는 사유로 검찰로부터 불기소 처분을 받았고 오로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사항에 대해서만 불구속 구공판 판결을 받았다.
검찰 쪽에서 이렇게 판결이 났을 때 억울한 부분 없으셨어요?
너무 억울하죠.
사고 미조치는 법에는 사고 조치에 대해서 사람을 사상을 하면 즉시 정차하고 구호 조치를 해야 된다. 그게 사고 후에 해야 되는 조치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그걸 안 하는 게 사고 후 미조치는 아니래요. 사고 후 미조치 법 자체가 교통의 원활한 흐름을 위해서 만든 거고 저희 사고는 물적 피해가 없기 때문에 인정이 안 된다고 해서 사실 이게 무슨 말장난인가 싶기는 했는데 법이 생긴 의도 자체가 교통 상황 때문이라고 하니까. 근데 유기치사는 인과관계를 인정을 못하겠다고 검사분이 불송치를 하신 거예요. 신고를 늦게 한 게 사망에 영향을 상당히 주었다는 인과관계가 부족하다고. 근데 주치의 선생님도 사망에 영향을 줬다고 말씀을 하셨고 숨뇌가 살아있었고 예후가 달라질 수 있는 환자였다, 구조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의사분들도 말씀하시고 이 부분은 정말 너무 억울하죠.
일반적으로 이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상에 있어서 과실치사 부분이 있어요. 이것에 대한 처벌은 5년 이하의 금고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그러니까 5년 이하라는 얘기죠. 근데 만약에 이제 유기치사라고 하는 이 부분, 유기치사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양형 기준에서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음주운전이라고 하는 그 요소가 들어감으로써, 그러니까 우리가 5년 이하의 금고하고 3년 이상이면 이거는 상당히 의미가 다르단 말이죠. 특히 유기치사 같은 경우는 이거는 3년에서 35년까지 우리가 줄 수가 있는. 근데 지금 검찰에서도 얘기하는 게 이 사람 도주한 건 아니지 않냐. 근데 이제 뭐 이상한 거는 112나 119에다가 연락을 안 한 것이지 이 사람이 이 자리를 갖다가 뭐 떴다든가 그러지는 않았지 않느냐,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 이제 그걸 보게 된다면 이 유가족들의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 점이 있죠.
공직에서 수십 년을 근무하고 4급 공무원으로 명예퇴직한 것으로 알려진 가해자. 심지어 그는 화순군 보건소장을 했다는 이력도 가지고 있을 정도로 화순군에서 상당한 유명인으로 알려졌는데,
사실 이제 아버지가 그날 그쪽 지역에 사시는 분을 만났었는데 조사하는 과정에서 인터뷰를 요청을 드렸는데 지역사회라서 어렵다고 잘 모른다 이렇게 거절을 하셨었거든요. 아빠랑 잘 모른다고. 병원에 찾아오셨을 때는 되게 가까워 보이고 도움 많이 받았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바뀌는 거 보고 아, 참 세상이 사람들이 너무하다.
서울신문은 해당 사건에 대한 취재를 진행하던 도중 놀라운 제보를 입수했다. 그것은 바로 신고자인 가해자의 사위 또한 화순군청의 공무원이라는 것. 사실 확인을 위해 취재진이 화순군청에 문의한 결과 가해자의 사위와 어렵게 연락이 닿을 수 있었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네. 네, 저 서울신문의 기자인데요. 네. 다름이 아니고 지난 12월에 이제 화순천 굴다리 사건 피의자 씨 사위분이 맞으신지. 네, 맞는데요. 그 당시에 와이프분이랑 사위분한테 연락을 하신 것 같은데 신고를 이제 씨께서 안 하셨는데 사위분께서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도착해서 했죠.
그때 혹시 장인어른께서 그 신고를 안 한 사실을 알고 계셨던 건가요?
그것도 몰랐어요, 정확히.
차량 블랙박스에는 칩이 빠져 있었다고 하셨는데,
그건 정확히 저도 내용을 모르겠어요.
그러면 혹시 그 출발하셨을 때 보통 이제 신고는 하셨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없었어요, 전혀. 어떤 상황인지도 정확히 못 들었고.
그때 네, 그거를 좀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제가 근데 왜 대답을 해야 되죠? 그거에 대해서. 다 뭐 언론에서 악의적으로 해갖고 써놨던데 뭐 그거 제가 굳이 대답을 해야 되나요? 억울한 거 어차피 말해봤자 실어주시지도 않잖아요. 근데
저는 담을 거라서 여쭤보는 거거든요.
제가 해명한 부분 다 보실 거라고.
연락을 받으셨을 때 정황이 없어서 뭐 신고를 하셨냐라는 뭐
그런 말할 필요도 없죠. 제가 봤을 때 100% 원본으로 내주실 것도 아닐 것 같은데 저는 할 말 없습니다. 끊겠습니다.
사건의 최초 신고자이기도 한 강혜성 씨는 악의적인 언론들의 편집으로 인해 삶이 너덜너덜해졌다며 억울함을 드러냈다. 그가 처음 가해자로부터 전화를 받았을 당시 신고는 해보셨냐는 말을 건넸더라면, 출발하기 전 직접 신고를 했더라면 피해자 박 씨의 운명은 바뀔 수 있었을까?
신고가 지연됐다는 사실만 알았을 때는 엄마한테 말씀드리면 엄마가 듣고 쓰러지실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저도 아버지 잘 보내드려야 되니까 그 사람 지은 죄는 당연히 벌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장례 이제 준비하는데 가해자분이 찾아오셨더라고요. 사위랑 같이 왔는데 얘기 좀 하고 싶다고. 무슨 얘기를 하냐, 사람이 죽었는데 가시라고. 병원에 먼저 갔던 고모가 가해자 사위한테 아들이라고 하지 않았냐, 사위인데 왜 아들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주머니에 손을 넣고 저 그런 적 없는데요? 이렇게 대답하는데 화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신고 본인이 늦게 한 거 본인이 제일 잘 알았을 거고 다 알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물 마시는 것도 보고 했는데 잘못을 했다는 사람의 태도로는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게 제일 속상했고, 돌아가 달라고 말씀드리고 벽을 막 치면서 주저앉아서 진짜 짐승 우는 소리 같은 소리가 제 입에서 나고 눈물이 계속 나는데 도저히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요. 그 다음날에 또 찾아오고, 몰래 방명록에 이름 쓰다가 걸려서 큰아빠한테 쫓겨나고, 발인 날에도 또 찾아오고, 그 과정들이 너무 힘들었어요. 남의 아빠 죽게 만드는 원인인데 어떻게 유가족이 오지 말라는데도 저렇게 끝까지 찾아오나, 본인한테 나중에 유리하게 쓰려고 보여주기 식으로 찾아오나, 이런 생각에 원망이 제일 컸었어요.
검찰에서는 증거 불충분, 인과관계가 좀 부족하다.
아, 미조치를 한 게 뭐 인과관계가 뭘 부족해요. 여기 나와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걸 예를 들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그 검찰에 있는 사람이 자기 부모가 이렇게 됐다고 해도 아, 이거는 인과관계가 명확하지 않아서 증거가 불충분하다, 그런 얘기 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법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 상식으로 우리가 규정하기 힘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인간들이 합의를 해서 만든 게 법이에요. 그러니까 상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는 보편 타당한 그런 그 개념이거든요.
저 사람이 어떤 급박함도 없고 또 사람이 옆에서 이제 죽어가고 있는 그 상황에서도 119도 부르지 않았고, 그 다음에 저쪽에 가서 자기의 무슨 어떤 목적 달성을 위한 듯한 그런 행동을 하고 있고, 그러면은 합리적 의심이라는 것이 존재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에 있어서는 그게 뭐 증거 불충분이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판에 박힌 그런 얘기보다는 왜 저 사람이 저런 행동을 했을까라고 하는 것에 의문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이 문제가 풀리는 거거든요.
아버지는 혹시 생전에 어떤 분이셨는지?
되게 다정하고 되게 사랑 많으신 분이었어요. 아버지가 고생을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가난하게 크셨고 엄마랑 결혼을 했는데 제가 허니문 베이비로 태어나서 안 그래도 가난하고 외벌이에 공부해야 되는 시기에 제가 태어나다 보니까 저희 집이 되게 힘들었어요. 원룸에서 살면서 엄마가 동네 정육점 찾아가서 버리는 고기 안 버리고 저희 주시면 안 되냐고 사정해서 얻어다가 그 더러운 거 배설물 다 묻어있는 거 씻어다가 아빠랑 저 먹이시고, 그러고 나서 사업하시던 게 엄청 크게 망했는데 아빠가 엄마한테 말을 못하겠어가지고 혼자 수습해보려고 사채 써서 생활비 갖다 주면서 1년을 그렇게 말을 못하다가 아예 집이 <laughs> 폭삭 망했었거든요. 아빠가 내가 감당할 일이니까 이혼하고 나는 파산 신청하고 이 짐을 나 혼자 감당을 하겠다 이렇게 엄마한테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엄마도 그거를 눈치를 챘으니까 안 된다고, 가족끼리 어떻게 힘든 일 있다고 그렇게 떨어져서 지내냐, 사랑하는 사이인데 같이 버티고 이겨내면 되지. 엄마가 그렇게 강하게 설득하셔서 저희 가족이 지켜졌었거든요. 그러고 나서부터 10여 년을 진짜 쉬는 날 하나도 없이 전국 다니면서 일을 하셨어요, 아버지가. 그래서 그 빚도 다 갚고 그런 시간 보내고 나니까 아빠도 이제 힘드신 분들 있으면 지나치지도 못했고, 정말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다 챙기나 싶을 정도로 누가 부탁하면 거절 한번 하는 법 없이 매일 그렇게 사셨어요. 다른 사람 도울 수 있는 거가 너무 감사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도 아버지 폰으로 계속 전화가 와서 좋은 분인데 어떡하냐고 이런 전화도 많이 왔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사람들한테 이제 보내놓은 선물들이 장례식 하면서 같이 배송이 돼가지고 울면서 전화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진짜 대단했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 맨날 새벽 4시에 일어나서 하루도 빠짐없이 쉬는 날 없이 일하고 남 돕고 그렇게 사신 분이셨어요.
차가운 시멘트 바닥 위에서 방치됐던 아버지를 떠올리자 흐르는 눈물을 참지 못하는 그녀. 억울함 속에 쓰러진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그녀는 끝내 가슴 속 깊은 진심을 전했다.
일찍 구호 조치를 받았으면 살 수 있었다는 말이 정말 너무 고통스러웠거든요. 근데 이제 신고를 지연한 게 사고에 바로 조치를 취했는데도 피해자가 사망하는 사건이랑 사고 후에 적절한 조치를 안 해서 피해자가 사망한 사건이 똑같이 처벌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영상 올라가고 댓글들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이게 인정이 안 되면 앞으로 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게 너무 무서웠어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도 들었고 저희 가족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어떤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제가 국민청원에 글을 올렸는데 공개 청원으로 바뀐다고 전달을 받았는데 주시면 국민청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부당한 침묵은 깨져야 하듯 가려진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난다. 억울한 죽음의 그림자가 걷히는 그날이 이들에게 찾아올 수 있을까?